일. 주철의 성장 원인 중 틀린 것은 사. 흡수된 가스의 팽창에 따른 부피의 감소. 이. 알씨유엠지엠엔의 합금으로 시효 경화 처리한 대표적인 알루미늄 합금은 일. 두랄루민. 삼. 다음 중 로크웰 경도를 표시하는 기호는 사. 에이치알씨. 사. 다이캐스팅용 합금의 성질로서 우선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일. 유동성. 오. 베릴륨 청동 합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사. 가공이 쉽게 되고 가격이 싸다. 육. 열가소성 수지가 아닌 것은 일. 멜라민 수지. 칠. 형상기억 합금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니켈 크롬 철계 합금. 팔. 축이음 설계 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삼. 비틀림각의 제한을 받지 않을 것. 구. Radial 볼 베어링 번호 육천이백의 안지름은 일. 십 밀리미터. 십. 스프링에서 스프링 상수 값의 단위로 옳은 것은 이. 엔엠엠. 십일. 세줄 나사, 피치가 사 밀리미터인 수나사를 일 슬래시 십 회전시키면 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리는 몇 밀리미터인가? 사. 일 점 이. 십이. 하중 삼천 엔이 작용할 때 정사각형 단면에 응력 삼십 엔씨엠 투가 발생하였다면 정사각형 단면 한 변의 길이는 몇 밀리미터인가? 삼. 백. 십삼. 분할 핀에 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일. Taper 핀의 일종이다. 십사. 모듈 이 엠인 표준 spur gear에서 총 이 높이는 삼. 이 점 이오 미터. 십오. 다음 아이에스오 규격 나사 중에서 미터 보통 나사를 기호로 나타내는 것은 삼. 엠. 십육. 도면을 마이크로필름으로 촬영하거나 복사하고자 할 때 도면의 위치 결정에 편리하도록 도면에 나타내야 하는 것은 이. 중심 마크. 십칠. 다음 축과 구멍의 공차 치수에서 최대 틈새는 일. 영 점 영칠오. 십팔. 다음 중 긴 쪽 방향으로 절단하여 단면도로 나타내기에 가장 적합한 것은 삼. 하우징. 십구. 기계 가공 도면의 척도가 이일로 나타났을 때 실선으로 표시된 형상의 치수가 삼십으로 표시되었다면 가공 제품의 해당 부분 실제 가공 치수는 이. 삼십 밀리미터. 이십. 베어링이 육이영 삼 제트제트라 표시되어 있을 경우 다음 중 알 수 없는 것은 사. 정밀도 등급. 이십이. 다음 중 기하공차 도시와 관련하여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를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삼 번. 이십이. 다음과 같은 부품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육각 너트의 재질은 탄소 공구강이다. 이십삼. 그림과 같은 입체도의 화살표 방향 투상이 정면일 때 우측면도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번. 이십사. 그림과 같은 면의 지시기호 의미로 가장 적합한 설명은 이. 제거 가공을 허락하지 않는 것을 지시하는 경우. 이십오. 그림과 같은 육각 볼트를 제도할 때 옳지 않은 설명은 삼. 나사의 피치원 지름은 가는 이 점 쇄선으로 그린다. 이십육. 대형이며 중량의 기공물을 가공하기 위한 밀링 머신으로 planer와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planer의 공구대를 밀링 헤드로 바꾸어 장착함으로써 planer보다 효율적이고 강력한 중절삭이 가능한 밀링 머신은 사. Planer형 밀링 머신. 이십칠. Lapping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잘못된 것은 삼. 작업 방법은 간단하나 대량 생산이 어렵다. 이십팔. 연삭 작업 시 발생되는 무딤 현상의 발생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마찰에 의한 연삭열 발생이 너무 작다.
이십구. 강성이 크고 강력한 연삭기 및 연삭 숫돌이 개발되어 나타난 연삭 가공 방법으로 연삭 작업에서 한 번에 연삭 깊이를 크게 하여 가공하는 방식은 사. Creeped 연삭. 삼십. 다음 중 일반적으로 절삭 저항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절삭유의 온도. 삼십일. 선반의 테이퍼 구멍 안에 부속품을 설치하여 가공물 지지, 센터 드릴 가공, 드릴 가공 등을 하거나 중심축의 편의를 조정하여 테이퍼 절삭에 사용하는 부분은 일. 심압대. 삼십이. 그림과 같은 일 절단각 알파를 윗면 경사각이라 할 때 알파가 커지면서 일반적으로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가? 사. 칩은 얇고 길어지며 절삭 저항이 작아진다. 삼십삼. 기계공작법 중 재료의 열 압축력, 충격력 등의 하중을 가하여 모양을 변화시켜 제품을 만드는 가공법은 삼. 소성 가공법. 삼십사. 다음 중 분할대를 이용한 분할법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삼. 복식 분할 방법. 삼십오. 작은 지름의 일감의 수나사를 가공할 때 사용하는 공구는 이. 다이스. 삼십육. 이송 절삭열은 그림과 같이 서로 직각으로 된 세 가지 블럭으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다. 그림에서 일은 무슨 블럭인가? 일. 주블럭. 삼십칠. 나사의 유효지름 측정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사인바에 의한 유효지름 측정 방법. 삼십팔. 그림의 마이크로미터가 지시하는 측정값은 삼. 일 점 칠삼 밀리미터. 삼십구. 표와 같은 회전수를 가진 밀링머신에서 커터의 지름 백이십 밀리미터이고 한 날당 이송이 영 점 이 밀리미터, 커터의 날수 팔 개인 초경 절삭 공구를 사용하여 절삭하고자 한다. 이때 절삭 속도를 약 백오십 미터 매분로 하고자 할 때 적합한 회전수는 사. 삼백구십 알피엠. 사십. 윤활제의 급유 방법 중 마찰면이 넓거나 시동되는 횟수가 많을 때 사용하며 저속 및 중속 측의 급유에 주로 사용되는 방법은 이. 적하 급유 방법. 사십일. 절삭 공구 재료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이. 일감보다 단단하고 인성이 전혀 없을 것. 사십이. 볼트 자리가 평면이 아니거나 구멍과 직각이 되지 않을 때 행하는 작업은 삼. Spot facing. 사십삼. 다음 중 씨엔씨 공작기계에서 피에스 알람이라는 메시지의 원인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프로그램 알람. 사십사. 다음 중 드릴 작업에 있어 안전사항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가공 중 드릴 끝이 마모되어 이상한 소리가 나면 공구의 이송 속도를 더욱 크게 한다. 사십오. 씨엔씨 선반의 보조 장치들을 제어하는 M코드와 그 의미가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삼. 엠 삼십 프로그램 rewind L restart. 사십육. G X Y Z R Q P F L는 machining 센터의 고정 사이클 구멍 가공 모드 지령 방법이다. 이때 P가 의미하는 것은 사. 구멍 바닥에서 휴지 시간을 지정. 사십칠. 일반적으로 프로그램 작성자가 프로그램을 쉽게 작성하기 위하여 공작물 좌표계의 원점과 일치시키는 것은 사. 프로그램 원점. 사십팔. 다음과 같이 기역 니은까지 이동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옳은 것은 삼. 지 구십 지 영 엑스 이십 와이 육십. 사십구. machining 센터에서 end mill을 사용하여 삼십을 원호 가공 후 내경을 측정한 결과 이십구 점 구육이었다. 이때 공구경 보정값은 얼마로 수정해야 하는가? 단, 기존 보정값은 육 점 영영 밀리미터이었다. 이. 오 점 구팔 밀리미터. 오십. 다음 중 씨엔씨 공작기계를 사용할 때의 특징으로 알맞은 것은 일. 가공의 능률화와 정밀도 향상이 가능하다.
오십일. 씨엔씨 공작기계에서 백래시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기계부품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볼 나사. 오십이. 씨엔씨 선반에서 나사 가공 시 이송 속도에 무엇을 지령해야 하는가? 삼. 위드. 오십삼. 다음 중 씨엔씨 공작기계의 안전을 위하여 기계 가공을 준비하는 순서로 가장 적합한 내용은 일. 전원 투입 원점 복귀 프로그램 입력 공구 장착 및 세팅 공구 경로 확인 가공. 오십사. 그림의 A에서 삼백육십 도의 원을 가공하는 machining center 프로그램으로 옳은 것은 이. 지아이 십오 에프 백. 오십오. 다음 중 씨엔씨 선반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절대 지령과 증분 지령은 한 블록에 지령할 수 없다. 오십육. 다음 중 machining center에서 X, Y, Z 축에 회전하는 부가축이 아닌 것은 사. D. 오십칠. 씨엔씨 선반에서 그림과 같이 다음질 여유로 절삭하는 외경 황삭의 고정 사이클 프로그램으로 옳은 것은 이. 지구십 엑스 이십팔 점 사 제트 십구 점 구 에프 영 점 이. 오십팔. 씨엔씨 선반에서 공구 인선 반지름 보정을 하고자 할 때 공구 보정값 입력란에 공구의 인선 반지름 값과 함께 반드시 입력해야 하는 것은 이. 공구의 가상 인선 번호. 오십구. 고속 가공기의 장점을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사. 공구 지름이 큰 것을 사용하므로 효과적 가공이 가능하고 공구가 부러지지 않는다. 육십. 다음과 같은 씨엔씨 선반 프로그램에서 엔 삼 블록 끝에서의 주축의 회전수는 얼마인가? 이. 천 알피엠.